그냥 할아버지라고 신고인에 안 쓰고 아버지가 왔다라고 신고를 할 가능성이 있어요?
제가 상식적인 관점에서 받아들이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요. 아마 김진 기자도 출생신고 해보지 않았습니까?
전 제 저 신분증까지 다 냈어요.
그게 굉장히 떨리고 음, 뭔가 아버지 입장에서 처음 아버지가 돼서 자녀에 대한 출생신고를 한다는 건 굉장히 의미 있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당시에 구청에 가서 출생신고를 했던 우리 첫 번째 아이들 쌍둥이를 낳았을 때는 제가 바로 이 서초구에서 지방의원을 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출생신고를 하러 갔는데 여기에 대해서 너무 그냥 행정적인 처리로만 출생신고를 하다 보니까 제가 당시 구청에 그런 얘기했던 기억도 나요. 처음으로 아이를 낳아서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출생신고를 받을 때 여기에 대한 뭔가 의미 있는 메시지를 담았으면 좋겠고 출생신고를 바탕으로 이 아이들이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 등에 대한 총체
사건을 덮으려고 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의혹이 나오는 거죠.
자, 장제원 의원 아들 대신 본인이 운전했다고 주장한 제삼의 인물의 정체에 대한 궁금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남희 변호사님, 참 이것도 참, 참 이, 이 사건도 어떻게 보면 단순 음주운전 사고일 텐데, 하여튼 이 국회의원의 아들이 또 한 일이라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 얘기가 왜 나오냐면 그 음, 음주운전 사고 당시.
얘기하고 있듯이 신고자가 아버지로 되어 있습니다. 당시 청문회장에서 야당 의원이 어이가 없어서 한번 더 묻거든요. 아니 아이를 어디서 낳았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
서울에 있는 한 대학병원에서 낳았다는 거예요. 조국 후보자, 조국 장관의 딸이 태어난 때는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 달에 태어났다고 합니다. 근데 출생신고가 됐던 것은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 달에 출생신고가 됐다는 거죠. 그럼 구월 달 태어나고 난 이후에 출생신고를 했다는 것인데 여기에서 수개월을 한참 앞서서 출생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출생신고할 때 김진 기자도 대학에서, 대학병원에서 낳든 병원에서 낳게 됐던 출산에 대한 증명서를 가지고 내야지만 출생신고를 받아들여지잖아요.
그 증명서 안 내면 출생신고 안 받아줘요.
이거를 그럼 대학병원에 낳았으면은 그 출생을 했다라고 하는 증명서를 내야 되는데 날짜가 안 맞으면 그걸 어떻게 신고했냐 물어보니까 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저희 아버지가 했지. 이런 방식으로 국민을 기만하는 듯한 발언했다는 건 용납할 수가 없는 행동인데 여기에 대한 사실관계에 대한 해명은 지금이라도 조국 장관이 국민들 앞에 떳떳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예.
이 폭주를 막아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반칙과 특권, 불의가 횡행하는 대한민국에 살게 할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독선과 이 정권의 폭주를 막아내려면 결국 자유민주 가치 아래 모든 세력이 함께 일어서야 합니다. 이에 저는 조국 파면과 자유민주 회복을 위한 국민연대를 제안합니다.
뜻을 같이 하는 야권과 재야 시민사회단체, 자유시민들, 이들의 힘을 합쳐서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살려내야 합니다. 조국 파면과 문재인 대통령의 폭정을 막기 위해 분연히 일어서 싸워 이겨야 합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세우고 가꾸고 지켜오신 자유민주 시민과 앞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미래 세대의 적극적인 동참을 호소합니다. 이 조국과 조국 파면과 자유민주 회복을 위한 국민연대가 이 나라의 폭정을 막는 마지막 힘이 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예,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의 기자간담회 모두 발언 내용 들으셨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 법무부 장관을 임명하면서 국민과 맞서겠다는 선언을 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